11월 12일 금요일 사사기 6장 1절로 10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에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매 너희를 그 종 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미디안의 압제, 하나님의 책망. 하나님은 또다시 악을 행하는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 넘기시고 이스라엘 백성이 고통 속에서 부르짖자 선지자를 보내서 그들의 불순종을 지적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자기 백성이 악을 행하면 어려움에 빠지게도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의 우상들에게 마음을 빼앗겨 그것들을 섬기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미디안의 압제 아래서 고통을 겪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우상을 숭배하는 세계에서 일어나는 무자비한 약탈을 경험하면서 우상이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기는커녕 세계를 비참함으로 몰아간다는 것을 깨달아야 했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벗어나 약육강식, 승자 독식의 세상 원리를 따라 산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 세계의 참혹함을 겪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기 백성을 고통스러운 현실에서 건지기 전에 먼저 죄에서 건지려 하십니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 백성은 궁핍함이 극심해지자 하나님께 고통을 호소하며 구원해달라고 구했지만 하나님은 곧바로 사사를 보내지 않으시고 선지자를 보내서 그들의 불순종을 꾸짖으셨습니다. 그들이 겪는 고통의 원인은 죄였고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는 한 고통도 계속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이유입니다. 말씀에 비춰서 내 마음과 삶에서 죄를 제거하는 일을 가장 우선 하셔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이용만 하려는 마음을 없애야 합니다. 그런 마음을 경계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등지고 살다가 고통스러운 일을 겪으니까 구원을 바라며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러나 구원만 바랄 뿐 죄를 뉘우치지도 삶을 돌이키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과 섬김의 대상으로만 삼아야 죄의 악순환을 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죄에 빠지는 것은 두려움 때문입니다. 두려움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의 여러 우상을 보면서 겁먹었습니다. 우상이 자기들의 운명을 결정할 것만 같고 우상을 숭배하지 않으면 해를 입을 것만 같았습니다. 결국 그 두려움에 굴복해서 우상을 따르고 말았습니다. 세상의 돈과 권력을 두려워하면 그것들을 추종하거나 집착하게 됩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마음에 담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떨쳐버립시다. 주여, 날마다 말씀으로 제 죄를 깨우쳐 주시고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 자, 오늘 사사기 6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예, 5장에서 드보라 사사를 우리가 목격했고 아주 감동을 많이 받았는데요. 사사기 내용 중에 백미 중에 하나인 그 이름도 유명한 기드온 사사가 나오는 장입니다. 예, 6장 뭐 기드온 얘기가 쭉 나오죠. 6장 40절까지 쭉 나오는데 오늘은 6장 1절 10절까지 그 서론적인 부분, 기드온이 아직 안 나오죠. 40년 동안 태평성대를 이뤘어요. 드보라 사사가 나온 다음부터. 근데 그 이스라엘 백성이 사사시대에 항상 그렇듯이 다시 죄에 빠졌습니다. 다시 우상숭배에 빠졌어요. 왜 이렇게 우상숭배를 할까? 그게 두려움 때문이다. 예. 그렇게 매일 성경 해설은 그렇게 먼저 말씀하고 있죠.
이스라엘은 결국 하나님의 징계를 받죠. 징계의 채찍을 받아서 미디안 족속들의 침략을 받아가지고 무려 7년 동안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농사를 지어놓으면 와서 약탈해가고, 뭐 가축도 다 쓸어가고, <laughs> 뭐 아무리 방비를 해봤자 그들이 엄청난 숫자로 오기 때문에 막아낼 도리가 없네. 그래서 살려달라고, 이렇게 못 살겠다고 그렇게 하나님한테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래서 그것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구원자로 기드온을 부르시는 그 악순환의 역사가 또 사사기 6장이랍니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죄를 짓고 용서받고 죄를 짓고 용서받고, 용서받기 전에 반드시 징계를 받고 고통당하고, 예. 그리고 이제 구원받기 전에 해야 될 일이 있어요. 회개를 하셔야죠. 회개. 회개가 없이는, 뉘우침이 없이는, 새로운 결단 없이는 구원이 없습니다. 그냥 살려달라고만 하시면 안 되죠. 그래서 사사를 세우지 않고 선지자를 먼저 보내가지고 이스라엘을 책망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사기는 말이죠, 그 이스라엘이 왕국시대로 접어들기 직전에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이제 나라를 만들어가는 그 직전에 족장시대의 이야기인데, 부족국가 시대잖아요. 이게 12지파로 되어 있으니까 부족국가예요, 부족국가. 그러니까 한 사람의 왕이 전체를 이렇게 다스리는 왕정국가로 들어가기 직전에 그 이스라엘 역사예요. 근데 이스라엘의 역사는 어떻게 보면 인간의 노력의 산물이 아닙니다. 인간의 자기개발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역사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 필요가 있습니다. 역사의 주체이시잖아요, 하나님이. 그래서 역사의 주체이신 하나님이 계속 이렇게 반복적인 이스라엘의 죄와 징계와 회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면서 결국은 인류의 구원의 완성이신 메시아를 뭔가 좀 바라게 만드는, 또 기대하게 만드는 그런 느낌을 좀 갖게 됩니다. 그렇게 약간 쳇바퀴 돌면서 가지만, 그러나 점점 점점 우리가 이렇게 반복적으로 경험을 해보니까 역시 하나님으로부터만 구원을 얻을 수 있어. 그렇게 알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야. 그런 것을 알게 되는 거죠.
뭐 나중에 기드온 얘기가 나오면은 뭐 재미있게 또 이야기할 수 있겠죠. 기드온이 어떻게 부름받았고 어떻게 하나님에게 쓰임을 받았는지. 기드온이 뭐 처음부터 그렇게 용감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여호수아도 마찬가지고 모세도 마찬가지예요. 다 연약한 사람들이었거든요. 미디안의 압제가 있고 하나님의 책망이 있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는 이 반복적인 죄를 언제까지 질 것이냐, 저는 그렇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반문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또다시 죄를 짓는 우리들, 자기 눈에 옳은 대로 살은 이스라엘과 다를 바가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보다 우상을 숭배하는 우리들, 살아계신 하나님을 죽은 신 취급하는 우리들이 아닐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는 법은 그들이 살아있다고 믿는 신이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해주는 거였어요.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겉으로는 하나님을 모신다고 하지만 속으로는 하나님을 죽은 신 취급했던 거죠. 아무런 능력이 없는. 오늘날 우리들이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은 아무 능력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천국도 없고 뭐 있다고 하는데 죽어봐야 알지라고 생각은 하고 말은 안 하고 그렇게 그냥 형식적으로 신앙생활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요렇게 당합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것, 돈, 권력, 재능, 아름다움, 겉에야 뭐 인간의 아름다움이겠죠. 그것들이 또 명예, 인기 이런 것일 수 있죠. 사람들의 평가들이 아주 좋죠. 뭐 연예인들이나 여러 가지 직업 속에서 스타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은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해주면은 너무 부끄러워서 막 자살도 하고 뭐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어떻게 보면 내가 섬기고 있는 거죠. 내가 숭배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의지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 얼마나 우리가 섬길 필요가 없고 의지할 필요가 없는 것인지를 하나님이 알게 해주신다 이거죠. 알게 해주시면 감사해. 왜냐하면 회개할 기회를 얻는 거니까요. 그런데 알게 될 기회조차도 못 가진 사람들, 끝까지 죽을 때까지 그렇게 허랑방탕하게, 뭐 방탕하진 않아도 아주 근사하게 인간적으로 잘 살았다, 인기 있게, 그리고 하나님을 몰랐다. 그러면 완전히 망작인 거죠. 죽어서 지옥 가니까. 그나마 쫄딱 망하더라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이 역사의 주인이시구나 라고 인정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나마 천국 갈 텐데, 그래서 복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것, 그 경배를 하나님이 받아주시는 관계가 된다는 것, 이것이 가장 큰 복이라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죄를 져서 돌아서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니까 하나님도 또 돌아섭니다. 다시 애굽으로 가. 예, 그 애굽이라는 존재가 결국 미디안이죠. 아, 미디안이 어디서 많이 들어본, 그 모세의 장인어른이 그 미디안 족속의 제사장이었는데, 그렇죠? 예, 모세 시대 때는 미디안 족속들하고 좀 친하게 지냈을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괴롭히는 미디안 족속, 멸해야만 하는 이방 족속이고 가나안 족속이에요. 그래서 뭐 가나안 족속들도 문제고, 여기는 아모리 족속도 나옵니다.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이 두려워서 그들을 섬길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이제 본문을 보면 멋있게 신상을 크게 이렇게 딱 세워놓고 딱 바라보면 웅장하고 되게 그 위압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보이지가 않잖아요. 하나님은 자기를 위해서, 당신을 위해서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참 믿기가 어려워요. 보이지 않으니까. 그래서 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확실하게 벌을 내리시는 거죠. 그리고 꾸지람을 주시는 거죠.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냈다. 다시 그것을 상기하게 만드는 거죠. 저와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을 죽은 신 취급하고 그리고 나 멋대로 살다가 결국은 망해서 하나님을 다시 찾았을 때 우리가 하나님하고 다시 연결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축복이기 때문에 구해달라고만 하지 말고 잘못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잘못을 인정하세요. 그리고 다시는 그 잘못을 저지르지 않겠다고 결단하세요. 이제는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의지했던 것들 의지하지 마세요. 돈과 권력과 명예와 그 밖에 모든 인간적인 것들 자랑도 할 필요 없고 의지할 필요도 없고 또 그런 것들의 파워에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이 제일 강하신 분이고 하나님이 내 편이시니까요. 여러분, 부르짖는 것이 또 부르짖음이 되다 할지라도 내가 또 죄를 졌으면 또 부르짖을 수 있는 게 은혜입니다. 다시 하나님으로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하나님 품으로, 다시 하나님께로. 네. 꾸지람 받고 징계를 받는 게 복이라니까요. 그래야 돌아갈 수 있으니까. 징계 안 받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라고 하셨잖아요. 물론 그 전에, 징계받기 전에 죄를 짓지 않는 게 가장 좋죠. 항상 하나님을 경배하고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면 좋죠. 네. 하지만 만약 그랬다면 다시 돌아가는 것을 부끄러워하거나 지체하지 마시라, 이 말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미디안의 압제를 통해서 또 죄를 지면 또 당하는구나. 하나님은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이시니까 그걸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불순종을 그만두세요.